유럽 문화 수도란 유럽연합국의 도시 가운데 매년 두 개의 도시를 선정해 일 년 동안 문화예술 행사를 진행하면서 도시를 유럽 각국에 알리는 제도입니다. 문화 교류를 통해 도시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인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시작해 지금까지 오십팔 개 도시가 유럽 문화 수도로 선정됐습니다. 각 도시는 유럽 문화 수도로 지정된 한 해 동안 평균적으로 이천여 개의 문화 행사를 여는데요. 유럽 문화 수도로 선정 발표는 사 년 전에 미리 발표가 납니다. 유럽연합은 선정 도시에 문화 교류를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거점과 문화도시로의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사 년 동안 시민들은 자신의 도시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유럽 다른 도시의 발전과 문화에 더 큰 관심을 두게 되기도 합니다. 그동안 유럽에서 잘 알려졌거나 큰 도시가 유럽 문화 수도로 선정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레우바르드는 인구 십만의 한적한 도시여서 문화 수도로 선정된 것이 놀라울 만합니다. 그런데 레우바르드는 프리슬란트어를 쓴다는 독특한 언어권인데다가 지역 문화를 꾸준히 지켜온 도시입니다. 레우바르든 도시 곳곳에는 옛날 건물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요. 피사의 탑처럼 기울어진 건물 아우드호번이 도시의 광장 앞에 서 있고 박물관 벽에는 네덜란드 왕가의 핏줄을 알 수 있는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의 전통을 이어가면서 시민들이 스스로 도시 문화를 발전시키려는 태도가 유럽 문화 수도로 선정되는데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친해진다는 것은 서로 알고 이해하는 폭이 넓어진다는 뜻일 텐데요. 도시나 국가에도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유럽 문화 수도 제도는 꾸준한 문화 교류를 통해 함께 어울리는 유럽을 꿈꿉니다. 도시 간의 교류는 더욱 친숙한 유럽 사회를 만드는 초석이 되는 동시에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 줍니다.
이 유럽 문화제도를 따라 이천십사 년부터는 한국과 중국, 일본 삼 개국에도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라는 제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명목상으로 다문화 사회이지만 다른 문화에 대한 포용 능력이 여전히 좀 부족한 듯한데요. 도시 교류를 더 활발히 이어가면서 문화에 대한 우리의 태도도 국경을 넘어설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